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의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 말씀을 어, 묵상하고 있는데 어, 창세기 일 장, 이 장은 어, 세상의 질서를 세우시는, 즉 말해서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하시는 그 세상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어, 그 창조 세계의 꼭지점에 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인간이 있다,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사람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연합된 공동체, 가정을 이루는 부분이 오늘 어, 본문의 말씀입니다. 최초의 가정이라고 할 수 있는 아담과 하와의 만남. 어, 그 저희가 어, 결혼을 하셨을 때를 기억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신랑 신부가 만나서 어, 연합하는 그 자리, 그 자리에서 아담이 하는 그 말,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어, 제가 예전에 어떤 목사님의 그 주례사를 들을 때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 이 고백을 안 하면 어, 결혼이 온전하지 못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는 안 했거든요, 결혼식장에. 그래서 제 결혼 잘못됐나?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봤었는데, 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믿음의 가정 가운데 우리가 세워야 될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누구가 높고 누구가 낮은 그 위치적인 어떤 서로의 상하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동등됨의 관계, 즉 말해서 이 가정 안에서 어, 그 동등된 연합된 공동체로서의 가정을 우리에게 어, 보여주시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어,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 이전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는 좋다 좋다 참 좋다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하시면 바로 작업에 들어가실 줄 알았어요. 돕는 배필 바로 뿅 하고 나타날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은 거예요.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돕는 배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뜬금없는 것 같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보시려고 그것들을 아담에게로 이끌어 가십니다. 돕는 배필 얘기했는데 갑자기 동물들을 그 앞에 이렇게 지나가게 하시고 뭐 어떻게 하냐 보, 보시는 거예요. 좀 처음에는 이게 왜 이렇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러는 가운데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읽었습니다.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의 이름이 되었더라. 창조 세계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거예요. 근데 그 창조의 또 다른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님이 빛이라고 하는 것에 이름을 부여하십니다. 어둠이라는 것에 이름을 부여하세요. 그리고 궁창이라고 하는, 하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지으십니다. 우린 단순하게 있으라 하니까 있고 되라 하니까 되니까 아 그렇구나 라고 넘어갈 수 있는데, 이걸 조금 더 오늘 아담의 사역과 이렇게 겹쳐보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름을 지으셨구나, 그 이름대로 되었구나. 즉 말해서 아담이 하나님에 의해서 돌아가 지나가는 짐승들, 각종 모습들을 보고 아담이 그 이름을 지으는 그 장면이 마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각각의 그 존재들을 인식하도록 이름을 지은 것과 이렇게 매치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즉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죠? 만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신 것. 어, 특별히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여러분이 보시기 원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그가, 아담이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들짐승, 길짐승을 어떻게 하라고요? 다스리게 하자. 즉 말해서 대리통치자로서의 권위를 사람에게 넘겨주신 것입니다. 그것의 증표가 오늘 짐승, 각종 종류의 짐승들이 아담을 앞을 지나갈 때 그에게 이름을 부여해 주는 것. 그 창조의 그 대리통치자의 모습을 아담이 이렇게 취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다스림의 영역에 그들이 들어오게 되었고, 그리고 창조하신 그 피조 세계가 인간의 권위 아래 들어오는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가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돕는 배필이 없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 안에 그 각종 생물들, 짐승들은요, 암수의 짝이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그런데 돕는 배필 얘기하시면서 그 짐승들이 지나가는 걸 보고 이름을 지을 때 그에게 생각하는 것이 있었을 거예요. 어, 이상하다. 다 암수의 짝이 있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지게 하셨는데 정작 내게, 내 옆에 존재할 존재가 없는 거예요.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이 이름을 짓게 하는 이 권위를 부여하시면서, 아, 네가 혼자 있는 것, 즉 말해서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은 것을 스스로 느끼게 하신 것은 아닌 것이다. 아, 그렇구나. 독처하는 것이 처음에는 이게 뭔지 몰랐는데 동물들의 이름을 짓고 그들이 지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그가 깨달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이 작업에 들어가세요.
자, 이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십니다. 그래서 잠들었다는 표현이 마치 죽음과 같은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생각해 보세요. 생살을 찢고 갈비를 하나 뚝 뜯어내는데 멀쩡하게 그 정신으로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아마도 죽음과 같은 그런 모습, 그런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 늘 다른 목사님들이 말씀하시는 말씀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재질이 다르대요. 남자와 여자의 재질이 다르. 남자는 어디서 만들었어요? 흙에서 만들었어요. 각종 짐승들과 함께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는 그 본, 그러니까 뼈가 그 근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강도의 차이도 있고 재질의 차이도 분명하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이제 여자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아까 각 종류대로 만들어진 그 짐승들, 동물들, 그것들 지나간 것처럼 그 여자를 아담에게로 이렇게 데려갔지. 마치 신랑 신부가 그 아버지의 손을 잡고 신랑에게 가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여인을 보았던 아담이 하는 말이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여자라 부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가정을 허락해 주셨을까요? 어, 혼자 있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연합하여 한 몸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이 충만하고 그리고 만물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혼자는 부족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 가운데에서 생각해야 될 것들이 오늘 본문에 있는 것 같아요. 가정은요, 특히 부부는요, 서로의 동등됨을 인정해야 할 존재들입니다. 어, 오늘 보면은 어, 특별히 십구 절 말씀에서 은혜가 되는 건 뭐냐면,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아담 앞에 보내세요. 그러면 다스림의 영역에는 그 짐승들, 공중의 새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다스림의 영역에는 여인, 여자가 없습니다. 즉 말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전통적인 그 생활관념에서 남자가 위고 여자가 아래라고 하는 이 생각이 잘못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다스림의 존재가 아니라 연합하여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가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말해서 저는 단순하게 부끄러움이라고 생각했는데 벌거벗었어요. 연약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부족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도 일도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말해서 연약함을 인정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보듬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부부의 관계가 바로 그러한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신 분명한 목적, 그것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은 것, 그리고 서로의 연약함을 채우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막 콕콕 찔러서 아, 네가 그렇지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랑을 나누는 협력의 공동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서 참된 그 돕는 배필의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놓치는 것들이 있어요. 가정에서 돕는 배필로 서로를 도와, 도와 연합해야 될 가정이 서로에게 어떻게 보면 뭐 서로의 불편함을 토로하고 그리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쿡쿡 찌르는 그런 관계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이 믿음의 가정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가시는 우리 왕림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이 든든해야 교회가 든든히 섭니다. 교회가 든든히 서야 이 나라가 든든하게 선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가장 중심, 기초인, 창조의 가장 기초된 이 가정이 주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주님께서 맡기신 그 믿음의 사역, 가정을 잘 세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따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또 서로 사랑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고 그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가 세우신 믿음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워가시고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조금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주여, 주의 말씀대로 우리가 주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셔서 서로의 연약함을 인정해주고 또 그 연약함을 또 감싸줄 수 있는 은혜, 그리고 한몸된 믿음의 공동체를 우리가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공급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온전한 만남, 만남의 축복을 주님 허락하여 주셔서 서로에게 또 상처 주는 말, 행동이 아니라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칭찬과 지지와 격려를 아끼지 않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가정을 준비하고 있는 믿음의 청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이 세워가는 믿음의 가정들이 주 안에서 온전한 믿음의 가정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되, 특별히 그들의 마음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어서 이전보다 더 사랑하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 서로를 존중해 줄 수 있는 관계들로 세워가게 하여 주시어서 준비되어지는 모든 과정 속에 불협화음이 생기지 않도록 주께서 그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버지, 주께서 계획하신 일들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분명한 목적과 뜻이 있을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지지들에게 주께서 성령의 충만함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 준비되어지고 세워져 가는 일들 가운데 주님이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과 마음의 고통 중에 있는 믿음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여, 주의 보혈로 덮으사 치유하여 주시되 놀라운 회복으로 그들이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입술에 주의 감사의 제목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불평이 아니라 감사로, 아버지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 깨닫게 하심이 하나님이 세우신 믿음의 공동체 가정을 통하여 서로를 사랑하고 돕는 일에 온전히 헌신하기를 원하는 믿음의 성도 위에, 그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